오늘 읽을 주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을 깨어 일어나서 주의 도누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내 안에 모신 성탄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에 예수님을 표현하는 이름들 한번 쭉 열거해봐. 예수님을 표현하는 예수님의 이름 뭐가 있겠어? 한 사람 앞에 다 하나씩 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뭐 있어? 임마누엘. 너는 이름을 얘기하라니까. 지은아, 뭐가 있을까? 모르겠어. 내 차례다. 주희야, 희재야. 예수님을 표현하는 다윗의 자손. 주성아, 동건아, 응? 응? 메시아.
인자, 어린 양, 어? 에노가 일어나서 해야지. 다른 사람은 다 일어나서. 몰라. 효빈이야. 뭐가 있겠어? 몰라. 요나야. 요셉아? 아니 진짜 쉬운 거 하나 빠졌는데 예수가 없잖아. 또 뭐가 있겠어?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알파와 오메가래. 예수님은 다른 오메가, 이제 또 다른 표현인데 하나는 또 그리스도라고 하는 게 있잖아. 예수님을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많이 있어. 이 밖에도 여러 가지 단어들이 많이 있지. 다 여기에는 의미가 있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이제 기름 부음을 입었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말은, 자, 기름 부음을 사람들이 이제 성령 받으라를 뭐 기름 부음, 기름 부음 이런 얘기를 하지. 목사님이 기름 부음, 기름 부음 이런 단어 쓰는 거 봐서 못 봐서 못 들었어. 못 들었지. 자, 사람들이 기름 부음, 기름 부음 그러면서 마치 그것이 성령을 받는다 이런 의미 속에서 표현하는데, 기름 부음하고 성령은 상관이 별개 문제야. 자, 여기 기름을 부은다고 할 때는 성령이 임하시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자, 여기 기름을 부을 때 요 구약 성경을 보니까 요 세 가지에 해당되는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 첫째는 자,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어. 두 번째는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 세 번째는 왕에게 기름을 부어. 기름을 부으는 이유가 뭐겠어? 이게 기름을 부으는 이유는 뭐냐면 구별해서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 부음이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사명을 주신다는 말이야.
성령과 관계가 없는 거야. 기름하고 성령은 관계가 없는 거야. 기름하고. 자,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으심에 라고 하는 말이 있어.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으셨다. 이거 기름 붓듯 부으셨다는 말은 예수님에게 성령이 기름 붓듯 임하셨다는 말이 아니요. 이 말은 예수님께서 성령과 능력을, 예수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으셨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선지자의 사명, 제사장의 사명, 왕의 사명을 감당하셨다는 얘기야. 오늘날 이 기름 부음에 대해서 오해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름 부음, 기름 부음 하는데 목사님이 설교할 때는 절대 기름 부음에 관해서 말 안 하잖아. 응? 니들은 그런 단어 쓰냐? 뭔지도 모르지. 저런 단어 쓰지 마. 뭐 쓰는 게 잘못된 게 아니야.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감당하는 일에 사명을 기름 붓듯 부어주셔서, 그렇게 기도할 수는 있지. 그런데 기름 부음은 성령과 다른 거야. 이 성경을 모르고 예수님에 관해서 모르고 성령에 관해서 모르니까 이런 잘못된 표현을 하는 거야. 자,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표현했을 때는 그리스도는, 자, 이게 전부 뭐냐? 이 선지자와 제사장 왕에게 기름을 부은 것은 이건 죄 사함이야. 그리고 죄 사함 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권세를 그리스도의 권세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의미는 죄를 회개케 하고 또 죄를 해결하고 죄를 해결한 자에게서 왕 같은 권세와 왕 같은 능력이 나타나. 왕 앞에, 왕의 권세 앞에 싹 다 그 권세 앞에 굴복하듯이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서 죄에서 자유한 사람에게는 왕의 권세가 있음을 말해. 그 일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이루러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먼저 죄를 회개케 하시고, 두 번째 죄를 해결하시는 제사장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왕의 권세가 나타나게 하시는 사명을 이루신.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표현할 때는 사명에 관한 거예요. 사명, 이루실 사명. 자, 예수님의 뜻이 뭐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니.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어떤 이름이냐? 죄에서 구원하는 이름이에요. 그러면 우리 인간을 죄에서 구원할 때 어떻게 구원하시냐면 그리스도의 사명으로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선지자 회개하라, 제사장 해결하고 왕의 권세 나타나고.
그러니까 여기서 왕의 권세가 나타난다고 할 때는 마귀는 어떤 임금이냐면 세상의 임금이야. 세상의 왕, 세상 임금. 근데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순간에 세상 임금, 세상 마귀에게 지배받는 것이 아니라 나는 누구의 왕? 천국의 왕, 천국의 임금이신 예수님에게 지배받는다. 예수님의 왕의 권세가 내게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라고 할 때는 저희 죄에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그 이름을 기업을 말해요. 기업. 예수 그러면 아하, 우리를 구원하실 이름이다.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킬 이름이다. 우리를 마귀에게서 해방시킬 이름이다. 우리를 질병에서 해방시킬 이름이다. 그럼 그 예수라고 하는 이름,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면 어떻게 이루시느냐? 그리스도로 이루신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명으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선지자라는 사명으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공생애 딱 시작하자마자 첫 번째 외쳤던 것이 뭐하라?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선지자의 기능을 가지고 회개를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까 어린 양, 누가 어린 양이라고 그랬어? 수민이가 어린 양이라고 그랬냐? 자, 그러면 이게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 회개를 선포했는데 그들이 죄사함을 받으려면 반드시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을 가지고 제단에서 피 흘려 죽임으로 자기가 죽어야 될 죄를 어린 양에게 죄를 전가시키거든. 그리고 어린 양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죄를 전가시켰던 제물이야. 예수님께서 그 어린 양과 같이 이 땅에 오셨단 거예요. 이 어린 양과 같이 뭐가 되셔서? 제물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 오셔서 제물 되시고 예수라는 기업을 완성하시는 거예요. 예수라는 기업을 어떻게 완성하셨어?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명으로 완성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예수 믿고 구원 받았다고 해보자. 내가 예수 믿고 구원 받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으면 내가 지켜 보호받을 수가 없어. 나를 내가 보호받을 수가 없어. 자, <clears throat> 여기 지은이가 있어요. 이 늑대가 막 닭 같다. 막 늑대가 지은이를 둘러싸고 있어. 굶주린 늑대야.
얼마나 겁이 많고 으르렁거릴 때. 근데 내가 늑대를 싹 다 때려 눕혔어. 아직 죽진 않았어. 그리고 여기서 건져냈어. 여기서 끄집어, 여기 늑대 물에서 끄집어냈어. 그리고 얘를 가만, 너 이제 니네 집에 가고 혼자 집에 보내봐. 다시 늑대가 깨어나면 달려들 수 있잖아. 그래서 여기서 구원해 내는 것만 아니라 함께 할 때 늑대가 공격하지 못하잖아. 그때 함께 할 때를 임마누엘이라고 그래. 구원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내실 때 예수, 구원받은 나와 함께 하셔서, 구원받은 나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영원히 지키실 때 그 이름을 뭐라고 그래? 임마누엘이라고 그러는 거야. 주성아, 임마누엘이 언제라고? 임마누엘이요? 언제 함께해요? 자, 그 함께 할 때를 임마누엘. 그래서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읽어보자. 읽어봐. 거기 임마누엘이라고. 자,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이름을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야지. 언제까지? 영원히 함께 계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안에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수라는 이름으로 죄에서 구원하시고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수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자, 그러면 예수님을 왜 다윗의 자손이라고 비유했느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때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을 시켜주는데 누구를 사용하시느냐? 모세를 사용하시지. 광야 40년 동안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복지에 정착을 하게 되는데, 정착하자마자 이제 여호수아가 죽었으니까 여호수아가 딱 죽고 이제 가나안 땅에서 이제 이들이 살면서 누구의 목소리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사느냐? 사사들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사사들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사사들의 인도를 받는데, 근데 요 시대가 한 300년 정도 되는데 요 사사 시대에 대부분의 사사들이 많이 타락을 했어. 삼손 타락했지. 많은 사사들이 타락했는데 오히려 사사, 하나님 앞에 구별받은 사람들을 사사라고 그러는데 이런 사사들이 타락을 해서 요 시대를 종교 암흑 시대다, 이렇게 신학적인 용어로 불리기도 해.
마지막 사사가 누구지? 지은아, 마지막 사사가 누굴까? 이 성이 사신데. 그렇지, 사무엘이야. 마지막 사사. 300년 다 찼을 때 마지막 사사가 사무엘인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일을 잘했어, 못했어? 잘 못했어? 성경에 사무엘이 하나님의 일을 실수한 적 있어, 없어? 실수한 것이 나와 안 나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사무엘이 실수한 건 안 나와. 잘 한나에 의해서 <clears throat> 태어난 것이 사무엘이잖아. 사명을 잘 감당을 해. 그런데 사무엘이 하나 못한 것이 뭐냐면 자식 교육이야. 요 자식 교육. 다시 말하면 신앙 교육을 제대로 못 시켰어. 그래서 신앙 교육을 제대로 못 시키니까 요 사무엘이 훌륭한 사람인데 하나님 앞에 훌륭하게 쓰임을 받았는데 자식 교육을 제대로 못 시켜서 아들 둘이 있는데 이 아들이 교회 이 성전을 더럽히네. 그래가지고 죽어버려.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만 불평이 있을 거 아니야. 불만 불평. 하나님의 사사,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요 선지자요 제사장이야. 사사요 선지자요 제사장의 아들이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불만 불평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들의 불만 불평이 뭐냐? 다 필요 없고 우리에게 왕을 세워달라. 왕이 우리를 다스리고 지킬 수 있도록 왕을 세워달라. 해서 세워진 왕이 누구요? 누구요? 그렇게 세워진 왕이 사울이라는 왕이야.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서 처음에는 겸손하게 잘 이스라엘을 다스렸는데 많은 사람들이 왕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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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다 보니까 교만함이 생기네. 그래서 하나님도 몰라보고 하나님이 세우신 이 사무엘의 이런 직분도 무시해버리고 교만해. 그래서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시고 누구를 세우시느냐? 다윗을 세우시고. 그런데 봐봐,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야. 다윗은 어디 지파냐? 유다 지파야. 다윗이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서 다윗의 후손에게서 누가 오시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 족보를 보면 자, 혈통적으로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게 아니고, 혈통적으로 오시는 게 아니잖아. 예수님은 사람의 씨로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을 뿐이지 사람의 씨로 온 게 아니야. 그런데 겉으로 볼 때는 다윗의 후손처럼 보여. 그래서 여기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했어. 여기 다윗의 자손이라고 한 이유는 다윗이 누구냐? 자, 사울은 정치적인 초대왕이야. 다윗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위하여 쓰임받은 종교적인 초대왕이야. 종교적인 초대왕. 그러니까 다윗의 아들 예수요, 다윗의 자손 예수요 라고 할 때는, 다윗의 자손 예수요 라고 할 때는 다윗이 누구냐면 왕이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왕의 자손이요. 다시 말하면 이 말은 뭐라고 뭘 말하느냐? 예수님을 누구로 보는 거야? 왕으로 보는 거야. 왕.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할 때는 예수님을 왕의 권세 있는 분으로 인정하는 거야. 어떤 왕이냐? 마귀는 세상의 임금이지만 예수님은 천국의 왕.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임금으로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할 때 아하, 왕의 자손, 왕임을 말해주고 있구나. 임마누엘이라고 할 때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임마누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수라고 할 때는 저희 죄를 자기 죄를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구원할 죄에서 구원할 이름, 귀신에게서 구원할 이름, 질병에서 구원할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라고 말할 때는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한 사명이라고 말했어. 그럼 메시아라고 말할 때 뭐냐? 메시아는 메시아는 여기 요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 그냥 넘어가고, 인자라고 할 때는 보자. 이건 사람의 아들이라는 말이야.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인자라고 표현할 때는 누구의 아들이요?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 맞아 틀려? 사람의 아들 맞아 틀려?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인자라고 그래서 사람의 아들 맞아 틀려? 맞지. 그러니까 사람의 아들이라고 그랬지. 누구의 아들이요? 요셉의 아들이요? 누구의 아들이야? 마리아의 아들이야. 마리아의 아들. 마리아의 뱃속에서 났으니까 누구의 아들이요? 마리아 아들. 그럼 마리아가 사람이요? 하나님이야? 사람이야. 누구의 아들이야? 사람의 아들이야. 마리아에게서 태어났으니까 사람의 아들이야. 요셉의 씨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말씀이 마리아의 뱃속에 임하니까 육신이 되어서 아들로 태어난 거야. 누구의 아들이야?
마리아의 아들, 사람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래서 예수님이 인자라는 말을 표현해. 자, 근데 사람의 아들임과 동시에 육체는 마리아를 통해서 태어난 사람의 아들이지만 예수님의 본질은 뭐야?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야. 어? 하나님의 아들, 독생하시는 분이라고 성경에 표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예수를 낳았다는 소리가 아니고 하나님은 본질이고 본질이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본체를 입으셨을 때 본체를 입으셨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소리야. 본질과 본체는 같잖아. 응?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냐? 참 하나님이고 동시에 누구야? 참 인간이야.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란 말이야. 참 하나님이니까 죄가 없지. 죄가 없기 때문에 참 인간, 죄가 없는 참 인간으로서 우리 예수님의 육체의 짊어지고, 사람이니까 우리 인간과 똑같은 그 수준, 인간과 똑같은 동등된 모습으로 육신을 입고 오셔서 우리 인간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예요. 참 인간으로 와서 죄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왜? 참 인간이라는 말은 죄가 없다는 소리야. 응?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그래서 요때 뭐라고 쓴다? 인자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어린 양. 알파와 오메가라는 말은 자, 처음과 나중이라는 말이야. 처음과 나중이라는 말은 시작도 주님이 하시고 마무리도 누가 하셔? 주님이 하신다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하나님이 누군가 봤더니 히브리서에 보니까 모든 세계가 아들로, 하나님의 아들로 말미암아 지어졌대. 시작 누가 한 거예요? 시작 누가 한 거예요? 알파이신 예수님이 한 거란 말이야. 마지막 최후의 예수님이 심판하신대 마감 누가 해? 오메가이신 예수님이 하시는. 그래서 예수님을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는 말은 시작도 예수님이 하시고 마감도 예수님이 하신다는 거야. 할렐루야. 성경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표현들이 많이 있어. 오늘 여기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에 대한 표현이 나오지. 두 가지가 나오네. 첫째, 예수라는 이름과 임마누엘이라는 이름.
자, 예수라는 이름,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쓰신 자가 누구냐면 마리아야. 누구요? 마리아라는 존재야. 그럼 마리아는 하나님이 쓰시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얼마나 잘 준비했는지 몰라. 그래서 마리아가 고백하기를 원어로 보면 나는 뚫레입니다. 나는 당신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준비된 뚫레. 이 말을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나는 계집종입니다. 계집종과 같은 존재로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면서 기다렸다는 거예요. 자, 다음 주가 이제 성탄절이잖아. 성탄절에 사람들이 술 먹고 담배 피고 남녀간에 어울리며 못된 짓 하고 화투하고, 성탄절이 이런 날로 지금 세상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 성탄은 거룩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러 오신 날이야. 우리가 함부로 타락하고 노름하고 술 먹고 그런 날이 절대 아니요. 기독교인들조차도 여기에 함께 덩달아 야, 우리 성탄절 만나야 되지 않겠어? 교회에서 만나야지. 믿음 안에서 우리가 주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응? 오늘 다혜는 왜 안 나왔냐? 놀러 갔어? 너 실수했지 지금. 어디 놀러 갔다니? 놀러 간 건 아니요? 이제 저 주워 담을 수 없어. 다혜 어디 갔냐? 다혜 어디 갔냐? 다혜 조가 누구요? 다혜 어디 갔어? 어디 갔는데? 알지? 다혜 어디 갔냐? 회장, 다혜 어디 갔어? 진짜 몰라? 응? 멀리 간 거 같은 거야? 멀리 간 거야? 근데 왜 모르는데 멀리 간 것 같다고 말해? 너 아니까 멀리 간 것 같다고 그러잖아. 어디 갔어? 놀러 갔네 결국은.
자, 성탄절 우리가 함부로 방종하지 말고 예수님이 날 위해 피 흘려 죽으러 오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죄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예수라는 이름을 이루셨다 할 때 우리가 뜨겁게 이 날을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탄절 잘 보내자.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는 성탄절 헛되이 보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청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영적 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 이런 일을 가로막는 마귀야, 청년들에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 불신앙을 가지고 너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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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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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종을 쓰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